그, 그 신도한테 감사, 하루에 세 가지씩 감사한 내용을 찾아서 스님한테 문자로 보내라. 이게 숙제였어요.
네.
그러니까는 처음에 한 십오 일간은 뭐 쓰더라고요. 십오 일 지나니까 이제 쓸 게 없나 봐. 그래서 스님 그만해도 될까요? 그래서 무슨 소리야. 백 일은 해야 바뀐다.
음, 음, 음,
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백 일 하려니까 다시 이제 찾으니까 없으니까 옛날 그 자기 살아온 얘기를 쭉 쓰는 거예요.
음. 예.
아, 생각해보니까 옛날에 그 옆집 할머니 고마웠네. 뭐 그때 우리 아들 뭐 그 입학할 때 뭐 가방 사준 엄마 고마웠네. 이렇게 이상한 것까지 다 찾아가지고 자기가 한번 자기 인생을 되돌아봤대요. 그, 그 감사 문자를 보내기 위해서. 그러고 나니까 모두가 자기 마음이 이제 감사로 바뀐 거야.
음.
모든 것이 다 감사하게 보이고, 어.
예.
그래서 그러니 또 감사할 일이 생기고, 그래서 자기는 너무 행복하다. 스님, 스님 덕분에 제가 그 감사한 생각을 갖게 돼서 감사하게 살게 돼서 이제 고맙다 이렇게 했어요.
그 스님께서는 이게 저희 이제 btn 시청자분들이 이제 그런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다는 말씀이시죠?
예, 예, 예.
음.
그래서 매사에 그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감사할 일이 생겨요, 진짜로.
아.
그, 그, 그게 씨를 뿌리는 거잖아. 내가 이 말이 중요하거든요. 그 내가 말을 하는 대로 내, 내 말이 씨예요, 씨.
네.
그 이제 인과의 법칙에서 뭐 수박을 심으면 수, 수박씨를 심으면 수박이 난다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. 근데 이, 우리는 말이 씨라고.
네.
그러니까 내가 감사의 씨를 뿌리면 감사의 열매를 거둘 것이고, 이제 다, 다시 말하면 내가 그 나쁜 말을 하면 나쁜 결과가 나한테 이제 돌아온다는 거지. 그렇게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나한테 감사할 일만 돌아올 것이다. 이제 이 얘기를 해주고 싶은 건데.
스님 지금 이제 녹화를 했는데 너무 말씀을 잘 해주셨거든요. 인사 한 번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
녹화했어요?
네. 스님 인사 한번 해주세요. <laughs> 네.
그래요?
<laughs> 그냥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감사합니다. 이렇게.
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, 스님.